아, 이 카페가 나오는 거 보니까 거의 막판이라는 뜻이네. 응?
응.
향 만드는 곳이구나.
근데 요 입장료 만 원이면 좀 비싸다. 아, 우리 그거 갔다 왔던 데 비하면 이십만 원씩 받으면 좀 너무 많이 받네. 그죠? 한옥기는 시설을 거기가 훨씬 좋다.
여기는 국가에서, 국가에서 운영하는 것 같아.
응. 그러니까
아주 이 체계가.
제법 크지?
어, 호화 가든이야.
응.
이건 그냥 정원인데?
정원이. 여기는 뭐 볼 거 있나?
어, 어, 어. 이건 갑시다.
응.
하고, 일로 해서 문자 할까?
아니, 쭉 나가봐.
코너, 지금 끝이 어딘지 알 수가 없지.
응.
어.
끝인지 어딘지. 끝은 끝인 것 같은데. 여기는 가든이고.
그러니까 이게 성벽을 완벽하게 제일 안쪽 성벽이 있고 바깥쪽에 들어가 있는데 이 바깥쪽 사이에 가든이 있어 가지고 거기에 이제 잠깐 놀러 나오면 거기까지 일 단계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되네.
화려하다. 완벽하고. 응. 여기는 가든이고, 여기는 성이고.
어. 어. 이제 물, 물, 여기는 지금 이제 물 건너 한 단계 넘어 이제 문이 지금 한 세 겹이 정도예요.
응. 완충지대네.
어, 완충지대네, 완충지대. 이 자금성도 뭐 이렇게 돼 있다며.